항복, 항복, 항복. 여러분 진짜 괴, 괴물입니다 이거. 콜라보를 하려면 이렇게 해야 합니다. 한중 합작으로 제작된 진겟타 로봇 세계 최후의 날에 진겟타 원이에요. 아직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았는데 벌써 너무 많은 칭찬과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 개봉도 안 했는데 이미 너무 맛있어요. 한국의 블리츠웨이와 중국의 모쇼토이즈가 합작으로 제작해서 일찌감치 화제가 되었는데요. 아직 샘플만 공개한 단계이긴 하지만 분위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가장 큰 놀라움은 역시 가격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이십만 사천육백 원으로 책정이 되었는데 배송비를 빼면 사실 이십만 원이죠. 이 무게 자체가 절대 이십만 원짜리가 아니야.
오 점 일팔 킬로그램.
오늘 제품은 선행 샘플이고요. 블리츠웨이 공식 판매점, 모쇼토이즈 공식 총판인 히어로타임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여기 카톤 박스에도 아까 보니까 스티커가 붙어 있던데 유튜버용 샘플이라 녹색이었고요. 한국 정발 제품은 브라운 색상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정식 에이에스를 받으려면 이 브라운 스티커가 붙어 있어야 하는 점. 나름 저도 중국산의 가성비 좋은 getter 로봇을 많이 리뷰했었는데요. 이 한중 합작의 진게타 원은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바로 개봉해보죠. 오, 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증서 같은 게 들어있네. 아, 그리고 매뉴얼은 나중에 양산품에 큐알코드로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 탄소 배출을 좀 줄이자고. 조금이라도.
큰카 큰카.
어, 뭔가 블리츠웨이 냄새가 나. 자, 이 단이구나. 제품이 이렇게 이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기도 보이고 손도 보이고. 일단은 본체부터 봐야겠죠? 오, 이야, 어, 묵직해. 오, 때깔 좋다. 잠깐만, 너무 시작부터 호감을 주면 안 돼. 카보틱스 getter 원의 컨셉은 확실하네요. 원작 재현에 충실했다. 딱히 패널 라인도 많이 없고요. 그리고 심플하면서도 묵직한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따가 자세히 보겠지만 일단 이 얼굴부터 되게 잘 나왔어요. getter 윙. 오, 야, 이거 뭐야? 칼이야? 뭐야, 이거 도적이야 뭐야? 어쌔신이야 뭐야? 일단 날개부터 달고 게타를 제대로 보겠습니다. 음, 오, 아주 뻑뻑하게 잘 들어가네. 날개 방향 이거 맞겠지? 자, 이렇게 날개까지 다니까 좌우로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최대 오십팔 센티미터, 높이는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무게가 일 점 삼일팔 킬로그램. 전체적으로 합금이 굉장히 많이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게타가 원래 이렇게 잘생겼었나? 솔직히 게타가 그렇게 미남형은 아니잖아요. 그죠?
일단 전체적으로 비율이 굉장히 안정돼 있고 보기 좋다 보니까 얼굴도 더 잘생겨 보이는 그런 느낌. 전체적인 색감이 붉은색과 하얀색으로 나눠지는데, 그리고 그 안에서도 조금씩 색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까지 비치는 유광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데 스크래치에는 아무래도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취급은 좀 조심스럽게 해야겠네요. 오, 이 그립감 어, 좋다. 화가 아주 많이 났어. 이 녹색 부분들은 다 엘이디가 들어오더라고요. 잠시 후에 볼 건데 엘이디가 장난이 아니더라. 이 getter 레이저 부분은 다이캐스트라고 하더니 어, 맞는 것 같아. 차가워. 뾰족하긴 한데 막 엄청 날카롭진 않아요. 물론 포크 대신에 쓸 수 있어. 야, 얼굴 진짜 똑같이 만들었다. 턱 주걱이 이렇게 앞으로 빠진 거, 요것도 거의 원작이랑 흡사하게 해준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금속 재질감의 도색도 잘 되어 있고, 이 getter 로보는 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디에 찍히지 않도록. 그리고 날개는 살짝 이렇게 푸른색으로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죠. 심플하지만 굉장히 날렵한 박쥐 날개를 표현해줬다. 날개로 눈 찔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날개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키를 엄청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거의 오십 센티미터 양아치죠. 네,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뒤쪽으로도 움직여집니다. 굉장히 심플하지만 날개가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상당하죠. 다만 이 좁은 공간에 전시할 때는 어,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날개를 뺀 김에 가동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머리가 이렇게 목 자체가 같이 따라가네요. 앞으로 뒤로 이렇게 앞뒤로만. 어, 이렇게 나름 노려보는 포징이 괜찮네. 무서워. 오, 라쳇. 오, 아마 모쇼에서만 만들었으면 이렇게 라쳇이 없었을 텐데 이거는 블리츠웨이의 특징이죠. 오, 라쳇 맛있어. <laughs> 어깨가 머리 뒤로 가니까 어, 딱히 간섭이 안 되네. 이 부분도 다이캐스트인 것 같고요. 이 안쪽에도 이렇게 앞뒤로. 그래서 이 정도로 손을 모을 수가 있죠. 여기도 살짝 이렇게 되는구나. 만세 되고요. 만세. 만세가 어색하지를 않네. 여기 이렇게 돌아가고 팔꿈치 이만큼. 손목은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렇게 꺾이는 관절은 없어요. 어, 주먹이 아주 두툼하니 귀엽게 생겼네. 빼면은 볼관절인데 여기 엘이디 때문에 하얀 거예요. 가슴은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긴 안 돼. 가랑이는 오, 많이 된다. 시원하게 찢어지네요. 여기도 라쳇. 어, 여기 이렇게 되고 앞으로 오, 앞으로 요 정도 올라가고요. 뒤로 뒤로 요 정도. 무릎이 오, 무릎 꽤 많이 돼. 무릎도 라쳇인데 여기 있죠, 여기. 이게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가. 오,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여기가 뭔가 신기하게 생겼어. 오, 이렇게. 오, 비어있는 부분이 없이 굉장히 깔끔하죠? 관절 너무 좋은데? 그리고 발목 부분 앞뒤로. 오, 여기도 라쳇. 이렇게 좌우좌우도 되고 자립도 굉장히 잘 되고, 어, 발목이 꺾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세울 수가 있죠.
Eating posing을 한번 해볼까요? Eating. 너무 잘 돼. Eating. 자, 그럼 이어서 엘이디를 한번 살펴볼게요. 에이지 원하고 에이지 십삼 각각 여덟 개씩 필요하다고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등짝을 열면 여기 빼면은 어 요거, 오 신기해. 아 참, 요거 이게 좀 잘 빠지는 이슈가 있다고 해요. 요거는 양산품에서는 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발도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자석 너무 좋아. 자, 그럼 이제 건전지를 넣어보겠습니다. 건전지를 다 넣어봤고요. 엘이디 켜는 게 너무 쉬운데? 일단은 요 가슴, 요 위에 흰 부분을 누르면 상체에 있는 모든 엘이디가 한 번에 켜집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은 요 뒤쪽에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켜져. 다리하고 허벅지까지. 그리고 팔 부분은 버튼이 없거든요. 여기서 이걸 꺼내야 되나? 오, 오야, 야, 이거 뭐야 이거.
킁카킁카.
그 레진 스태츄 냄새인데? 이게 지금 베이스거든요. 진짜 레진 피규어처럼 바닥에도 이렇게 로고를 인쇄를 해줬고, 인베이더 시체를 형상화한 베이스. 살짝 징그럽습니다. 조금 과한데? 여기 인베이더 앞에 코를 이렇게 빼면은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자석으로 이렇게 하면은 켜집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 일단 굉장히 놀라운 점은 이 엘이디 면발광이라고 하나요? 이게 굉장히 밝습니다. 지금 이렇게 불을 다 켜놨는데도 별로 아쉽지가 않을 정도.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엘이디? 아, 특히나 이 얼굴 부분. 보통 이 로봇들이 엘이디를 키면 얼굴 불빛이 좀 아쉽거든요. 근데 얘는 꽤 밝아요. 그리고 이 손 부분도 이걸 빼면은 이렇게 이 볼 조인트 자체가 굉장히 밝게 빛나거든요. 그래서 손을 끼워도 네, 불빛이 아주 잘 비쳐서 보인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전지 넣는 것도 쉽고 on off 하는 것도 쉽고. 불 한번 꺼볼까? 오, 멋진데. 일단 이 엘이디 하나만 봐도 얼마나 설계에 신경을 많이 썼는지가 딱 느껴집니다. 어두운 데서 보니까 뭐 핸드폰 후레쉬 대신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밝습니다. 아, 엘이디가 이게 끝이 아니에요. 게타빔. 아, 지금 뭐 한참 찾고 있었는데 요게 있었네. 요게 스티로폼 밑에 숨어 있어가지고 요걸 한참 찾았어요. 무기도 보이고 손도 보이고. 생각보다 이것저것 너무 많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손해보고 팔았어. 우선은 엘이디 나오는 것부터 다 정리를 해볼게요. 오, 배터리 아까워. 배터리 꺼. 이 게타빔에는 에이지 원 두 개가 들어갔고요. 일단 이 게타빔 나가는 배꼽에 찰싹하고 달라붙어요. 게타빔이 나갈 때 착 붙이면은 게타빔! 이것도 자석에 반응해가지고 이렇게 불이 켜졌죠. 야, 이건 진짜 너무 편하다. 탁구공 아니에요. 안에 뚜껑을 열면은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거 드라이버로 열어야 되네. 네, 여기에는 오, 에이지 십삼 큰 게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에이지 십삼 여덟 개, 에이지 원 여덟 개 이렇게 들어가네. 오, 불 들어온다. 여기에 착용한 것까지 총 다섯 쌍의 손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렇게 손바닥에 구멍 있는 거 이펙트 파츠로 주위를 감싸면 그걸 이렇게 껴가지고 스토나 션샤인 기 모으는 거 아, 손이 좀 잘 빠지긴 하네요. 요거는 꼭 필시 개선이 돼야겠다. 이런 식으로 포징을 잡아볼 수 있는데 이스토나 선샤인의 엘이디는 다른 데에 비해서 살짝 아쉽네요. 잠깐만, 어두우면 괜찮을지도 몰라. 어두우면 어, 밝기 괜찮네.
俺の俺たちの思いが getter のパワーを引き出す。
이펙트가 조금 더 이제 긴 거, 약간 조금 더 이제 계란 흰자가 어, 조금 더 보여. 구멍이 있어가지고 잘 끼면 이렇게 공중에 매달려요. 일단은 간단하게 해봤는데 insert는 멋있게 들어갈 거야. 에네르 아니 아니 어 멋있어요. 굉장히 신기하게 얼굴 교환 파츠가 세 개나 더 들어있어요. 왼쪽을 쳐다보는 얼굴, 오른쪽을 쳐다보는 얼굴, 그리고 정면을 쳐다보고 있는데 요 이마에 이마로 발사하는 게타빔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로 한번 교체해볼까? 게타빔! 이 상태에서 엘이디를 딱 켜주면 뭐 여기까지 이렇게 빛이 많이 나가진 않는데 이렇게 얼굴을 교환해가지고 다양한 표정 그리고 게타빔까지 쏠 수 있게 만든 점은 너무 좋습니다. 게타가 눈동자가 있어가지고 째려보는 이런 얼굴 표정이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약간 새침해. 그리고 손들을 보면 또 무기를 쥘 수 있는 전지 가동손이 있거든요. 어 근데 이게 가동률이 되게 좋아요. 손가락 마디마디가 다 움직이는 건 기본이고, 특히 요 엄지 쪽에 와, 이렇게까지 움직인다고? 요게 움직이네, 요게. 이 가동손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무기들을 볼게요. 와, 크다. 남 모양의 게타 사이토, 그리고 게타 토마호크. 거의 내 얼굴 사이즈. 그, 그건 아니야? 여기에 이제 금속으로 된 봉이 두 개가 있는데요. 길이가 살짝 다르네. 이렇게 꼽아가지고 무기도 보니까 원작을 굉장히 충실하게 재현한 것 같습니다. 토마호크가 살짝 작은가? 사십오 센티미터. 와, 일단 이걸 그냥 들고 서 있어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고, 포징을 따로 안 했는데 일단 그냥 크기만으로도 좀 압도가 되네요. 사실 여기다가 이제 또 날개도 달고 해야 되니까 디오라마 베이스를 설치를 해야 돼요. 잠깐만, 디오라마 베이스만 무게가 몇일까? 이야, 씨, 이 킬로그램가 넘는데? 얘네들이 합치면 삼 킬로그램가 넘어가겠네. 스탠드봉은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설치를 하고, 롱코 부분이 지금은 완전 이제 롱, 오픈 롱코인데 양산품에는 마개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지금 롱코를 오픈하고 있으면 부끄럽지. 아주 안정적으로 이 상태에서 날개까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와, 여러분 항복 항복 진짜. 와, 이거 진짜 괴물을 만들었네.
솔직히 진짜 오바를 안 하고 싶은데 이게 이십만 원이잖아요. 이거는 진짜 약간은 사기, 사기 같아. 물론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분 좋은 일인 건 맞는데, 이러면 다른 회사들이 진짜 빡세지지. 다 재봐가지고 크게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삼 점 오 킬로그램가 넘어갑니다. 어, 손 조심. 유일한 단점이 손이 좀 잘 빠지는 건데, 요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수정을 해주겠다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양산품에서는 당연히 개선이 돼야 될 거고요. 굳이 제가 홍보를 안 해도 많이 사실 것 같아가지고 네, 더 말은 안 하겠습니다. 오늘 샘플을 제공해주신 히어로타임 쇼핑몰에 들어가시면요, 한국 정발 제품의 카보틱스 게타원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제가 원래 모쇼를 좋아해가지고 모쇼의 그 로봇들을 많이 리뷰를 했었잖아요. 블리츠웨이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회사다 보니까 이 두 업체가 앞으로 다양한 콜라보 제품들을 기획해서 출시해주면 너무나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솔직히 제가 게타를 알게 된 지가 몇 년이 안 되는데 계속 로봇을 리뷰하다 보니까 조금은 사랑하게 된 듯? 사랑하긴 하는데 아, 리뷰 너무 힘들다.